십 킬은, 십 킬은 두 판 정도 하면은, 네, 될 것 같아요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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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략가 곰이다, 전략가 곰이다, 전략가 곰이다, 전략가 곰이다. 어, 너무 귀여워. 음, 곰. 태호님, 곰 보여주세요. 캬. <laughs> 아, 나도 갖고 싶어. 갖고 싶다. 최고. 어, 너도 있어? 패스 사세 샀는데 못 밀었어요. <laughs>
목표 제거 완료.
깜짝아. 아, 전략가곰. 아! 나만 없나? <laughs> 설마. 아니, 아니죠?
내 거 줄까?
아. <laughs> 나 저것도 없어.
수비는 내가 할게.
저거 패스도, <laughs> 패스도 샀었는데 저것도 없어.
걱정 말라고.
하, 진짜 곰없찐이네? 나 얘 계속 나, 나한테 자랑하러 오는 거 봐.
침착은 전장의 기본이야.
개조이님. 계속 나한테 <laughs> 자랑하다니.
스파이크 운반자가 당했어.
아하!
음.
감시포탑 설치. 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어? 죽을 뻔.
친구들 스파는 들고 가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죽지 마! 죽지 마! 죽지 마! 죽지 마!
재미있었어?
죽지 마.
이제 내 차례야. 내 땅에선 내 법대로 적을 붙잡았어. 아군이 한 명 남았.
어, 잘, 잘 있어. 어? 음,
What?
되게 좋아 보이는 스킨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총에 새우초밥 달렸는데 맛있겠다.
제 최애 음식이에요.
경계보 설치. 범위술탄 설치. 연막 투하. 범위술탄 설치. 재장전 범위술탄 전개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오라라?
일 좀 하게 내버려 두라니까.
우. <laughs> 네, 네, 언니. 되게 좋, 좋다, 이거.
녀석들이 실수했어.
거기 볼 수 없을걸?
<laughs> 내가 못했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안해. <laughs> 봐, 봤어요? <laughs> 못, 못 보셨죠?
스파이크 설치.
아니죠? <laughs> 고마워요. 못 봐줘서. 안 돼, 안 돼.
매치 포인트.
항복 아니야.
결코 날 뚫지 못할 거야.
아니야.
뭐 살 거 있는 사람? 이거 좀 사줄래?
어, 총 사드릴게요. <laughs>
내가 사줄게. 고마워.
다행이다. 이걸로 어떻게든 됐다.
저리 비켜!
엄마나.
연막 투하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어, 까비!
내 땅에선 내 법대로 내가 잡았어.
<laughs> 수고하셨어요. <laughs>
공격팀 승리.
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왜 이렇게 됐어? 아, 와, 일 킬만 더 했으면 됐는데 구십구 킬이네? 하, 내가, 내가 데드록을 잡았더라면 십 킬 딱 채우는 건데. 아쉽다.